오늘도 금요 기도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밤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밤에 만나니 더욱 반갑습니다. 기도에 응답 받으십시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기쁨으로 세워갑시다. 정말로 밤에 기도하는 시간에 만나니까 더 반가운 것 같습니다. 춥지 않으시죠? 네. 오늘 눈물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려고 하는데요. 남자는 이 땅에 태어나서 몇 번 운다고 하지요? 3번. 네, 언제 웁니까? 태어났을 때 울고, 부모님이 돌아갔을 때 울고, 마지막 나라가 망했을 때 여러분 운다고 합니다. 여러분, 왜 이런 말이 생겼을까요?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여러분 무엇일까요? 한번 말씀을 준비하면서 고민을 해보고 찾아보았는데 이 말의 의미가 결국은 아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남자는 눈물을 아껴야 한다는 뜻으로 이 말이 사용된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아니 남자 성도 여러분, 여러분 정말로 그렇습니까? 여러분 눈물 아끼고 있으십니까? 우선적으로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뭐 이렇게 바람만 불어도 노안이 와서 막 눈물이 질질질질 나고요. 뿐만이 아니라 그 여성 호르몬이 이제 막 마구마구 넘쳐나서 이렇게 드라마를 보다가 배우들이 그냥 폰만 잡아도 이제 곧 슬픈 장면이 좀 나올 것 같다 싶으면 벌써부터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이렇게 휴지 한 장 이렇게 뽑는 그런 나이가 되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신체적으로 이미 제 기능을 좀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뭐 유튜브나 음악 가운데 우리나라 전통 음악, 국악 음악, 뭐 가야금, 단소, 판소리 뭐 이런 걸 들으면 왜 이렇게 울컥울컥 할까요? 모르겠습니다. 계속 눈물이 울컥울컥 합니다. 저는 이미 남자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그 말에 좀 적합하지 않는 것 같아요. 도대체 눈물을 얼마나 아껴야 하는 것일까요?
이 말대로 한다면 기껏해야 살아가면서 3번 정도 우는 게 좀 허락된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실상 살아가면서 무슨 일이 있어도 울지 말아라, 울지 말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우리 사회가 남자가 우는 것, 그것을 좀 금지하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그런 말을 좀 자주 들었는데요. 아니, 사내 녀석이 뭐 그딴 일로 우냐, 남자로 태어나서 왜 그런 일로 우냐, 그런 소리를 제법 많이 들었습니다. 어린 마음에 그런 말을 좀 어른들이 하시면 왜 그렇게 서럽고 야속한지 모릅니다. 사실상 그 말을 좀 듣기 전에는 그래도 눈물이 좀 글썽글썽 하면서 억지로 울음을 좀 참고 있었는데, 막상 아니 사내 녀석이 그것도 못 참아 하면서 그 말을 딱 하는 그 순간에 살짝 그냥 울컥 거렸을 뿐인데 그 말을 듣는 순간에 본격적으로 눈물샘이 터져서 이렇게 울었던 기억들이 생각이 납니다. 그런데 그만한 일로 왜 우느냐, 별것도 아닌데 왜 울어? 그런 말을 좀 들으면 그때부터 정말 서러움이 복받치면서 울음이 마구마구 울컥울컥 흘러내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어른들은 홍은락 어린이가 그토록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아니 고작 그만한 일로 왜 울어? 별것도 아닌데 왜 울어? 왜 울지도 못하게 했을까요? 제 마음을 몰라주는 것 그렇다 치더라도 우는 것 하나도 내 마음대로 울지 못하게 했던 그런 시간들이 생각이 납니다. 홍은락 어린이가 얼마나 서럽고 얼마나 야속하게 말도 못하고 눈물을 흘렸을까요? 그러니까 장난감을 좀 잃은 것보다도, 맛있는 과자를 먹지 못한 것보다도 그만한 일에 울지 마! 이 소리가 너무나도 억울하고 좀 서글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는 순간 겨우겨우 참았던 눈물이 왈칵 터지고 말았던 것이지요. 근데 옛날이나 지금이나 전 세계가 어떻게 보면 좀 남자나 여자나 우리가 좀 울음, 이상하게 그것이 좀 부정적이고 좀 불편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생에서 유일하게 이 울음이 허용되는 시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기꺼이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그 시기가 있다는 것이죠. 그때가 언제이지요?
바로 갓난아기, 아기였을 때. 아기는 울어도 됩니다. 아니, 우는 것이 정상입니다. 절대적으로 울어야 합니다. 정상적인 아기라면 당연히 울어야 되겠지요. 왜냐하면 자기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기가 우는 것은 부정적인 것보다는 조금 더 긍정적인 것에 가깝다고 할 수가 있겠지요. 배가 고파서 울기도 하고, 응가를 했는데 축축하니까 울기도 하고, 아무튼 불편하니까 잠이 자고 싶으니까 그것을 울음으로 표현을 합니다. 우는 것밖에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만큼 연약한, 부족한 존재이기 때문에 울음으로써 표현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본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애처로울까요? 얼마나 애가 탈까요? 애타게 강그러지게 우는 그 아기 모습을 보는 그 엄마의 모습을 보면 오히려 엄마가 더 애가 타는 모습을 우리가 경험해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엄마는 여러분, 약하고 약한 갓난 아기, 내 자식이 우는 소리만 들어도 이 아이가 배고픈 건지 응가를 했는지 잠이 오는 건지 그것을 단번에 알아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바로 그런 분이시라는 것이지요. 저도요, 며칠 전에요, 사실은 저희 집 아들 막내 녀석이 막 태어났을 때 찍었던 동영상을 이렇게 봤는데, 막 태어나서 태어났던 며칠 지나지 않을 때 찍었던 영상인데, 저희 집 아들 녀석이 마구마구 정말 강그러지게 우는 장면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영상을 발견하고, 아이는 울고 있지만 저는 혼자 흐뭇하게 그 영상을 보고 있었답니다. 말 그대로 아이가 응가가 마려워서 그랬던 것 같은데요. 여러분, 우리가 그만큼 울음이라는 것이 아이를 통해서 연약한 존재만 그렇게 우는 것이다 라고 한정지어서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이 눈물이라는 것이 연약함의 상징이 된다는 것이지요. 연약한 사람이 눈물을 흘립니다. 하지만 연약하지 않는 사람, 또 억지로 나는 연약하지 않아, 나 눈물이 막 글썽글썽하고 금방이라도 눈물이 나올 것만 같은데 억지로 눈물을 참으면서 자신의 연약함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간혹 눈에 먼지가 들어가서 우는 것이라고 핑계를 대지 않습니까? 왜 눈물을 숨기면서까지 자신의 그 연약함을 감춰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세상에는 연약한 사람을 그렇게 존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좀 더 강한 자, 나보다 힘센 자를 좀 선호하기 때문이지요. 하다못해 강한 척이라도 해야 어쩌면 이 사회를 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 원하고 있는 인간의 모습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연약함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자신의 연약함이 다른 사람에게 보이는 것도 싫어하고, 또 다른 사람이 눈물을 마구마구 흘리면서 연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조차도 좀 불편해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울지 않으려고 합니다. 우는 것을 막 억지로 숨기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언제부턴가 아기 때는 그렇게 다들 우셨는데 어른이 되면 될수록 우는 방법을 막 잊어버린 것 같아 보입니다. 우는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 그 방법도 아마 잊어버리고 있는 것 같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모든 사람은 누구에게나 다 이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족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사람에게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고, 좋은 점이 있으면 나쁜 점도 분명히 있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문제가 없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 누구나 내 안에 연약함이, 부족함이 있다는 것이지요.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살아가면서 내 안에 있는 연약함을 내가 표현하고 사는가, 아니면 숨기고 살고 있는가, 그 차이가 조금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렇다고 해서 일부러 굳이 내 안에 이 연약함을, 내 안에 부족함을 드러내면서 살아갈 수도 없습니다. 자칫하면 그 약점이 다른 사람에게 잡히고 또 평생의 놀림감이 될까봐 고민하면서 그것을 알리지 않으며 살기도 한다는 것이지요. 이런 의미에서 그만한 일로 울지 마. 제가 어렸을 때 많이 들었던, 야, 사내 녀석이 그만한 일로 왜 울어? 이렇게 말씀하신 어른들의 그 말씀이 어찌 보면 일찍부터 험한 세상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좀 알려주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릴 적 자주 듣고 보고 불렀던 노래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이 노래를 다 알 것 같은데 이런 노래가 있잖아요. 외로워도 슬퍼도 뭐죠? 나는 안 울어. 우리 전선생님 모르죠? 네. 참고 참고 또 참지 울긴 왜 울어. 왜 이렇게 울지 말라고 했을까요? 왜 이렇게 울음을 참으라고 했을까요?
하지만 문제는요, 자신의 연약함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나의 연약함을 보이지 않게 눈물을 숨기다 보면 어느 순간 내 자신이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조차도 잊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에게 연약한 부분이 있고 부족한 부분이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내 스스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감당하기 벅찬 삶의 문제가 나에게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아무리 아무리 그래도 그만한 일에 울 만큼, 그만한 일에 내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릴 만큼 아직 나는 연약하지 않다, 나에겐 부족함이 없다, 그렇게 내가 스스로 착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절대로 울지 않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하나님 앞에서도 울지 않는다는 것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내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싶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태어나서 딱 세 번 울 만큼, 그만한 일에 눈 하나 깜짝하지 않을 만큼, 부끄러워서 다른 사람 앞에 눈물을 보이지 않을 만큼, 그리고 하나님 앞에 더 이상 간절히 매달리지 않을 만큼 강한 척, 나에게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런 착각 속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면 시편의 저자 이 다윗이 지금 부끄러운 줄 모르고 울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엄마를 애타게 부르짖으면서 강그러지는 아기의 울음처럼, 소중한 장난감을 다 잃어버린 것처럼, 마치 맛있는 과자를 잊어버린 것처럼 고작 그만한 일에 눈물, 콧물을 흘리면서 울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울고 있을까요? 바로 자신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자신의 부족함 때문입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애써 숨기고 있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자신의 부족함을, 자신의 연약함을 숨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1절 말씀과 우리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절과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다윗은 하나님께 나의 부르짖음을 들어달라고, 하나님 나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소서. 여러분 보십시오. 1절과 2절에 각각 한 번씩 두 번씩이나 하나님 앞에 간청을 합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이 부르짖는다, 이 부르짖음이라는 말은요, 단순히 큰 소리를 외친다는 의미로만 여러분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르짖는다는 것은요, 우리가 기뻐할 때 내는 소리이기도 하고요, 큰 소리로 외치는 소리이기도 하지만 우는 소리도 그 안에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지금 다윗이 울며 불며 간절하게 매달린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이 부르짖음, 나의 이 연약함, 하나님 나의 부족함, 주여 이 나의 이 울음소리를 하나님 들어달라는 것입니다. 울며 불며 부르짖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울며 부르짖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자신이 처한 이 상황이, 여러분 2절 말씀에 보니까 땅 끝에서부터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자신이 서 있는, 이 자신이 처해 있는 이 상황이 지금 땅 끝에 있는 것과 같았기 때문에 우리가요, 갑자기 큰 어려움을 당하거나 궁지에 처하면 뭐라고 말을 합니까? 벼랑 끝에 몰렸다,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마치 다윗이 지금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모르는 철부지라면 모를까, 지금 자신이 어떤 형편에 있는지, 지금 자신에게 어떤 부족함이 있는지, 너무나도 힘들고 고난 가운데 있는 자신의 모습을 너무나도 뻔히 다 알고 있는데 어떻게 다윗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안 할 수가 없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이 어려운 상황으로 인해서 마음이 약해질 대로 약해 있는 상태입니다. 다른 사람이 보기에 뭐 그만한 일을 그렇게 애달퍼하고 힘들어하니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지금 다윗의 입장은요, 땅끝, 벼랑 끝같이 몰린 것만 같고 아무리 아무리 애를 써도 도저히 마음을 다시 한번 강하게 잡을 수 없을 만큼 위기의 상황에 지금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자신에게 흐르는 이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그 눈물을 닦아주시기를 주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르짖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 큰 어린이 마치 어린아이처럼 부르짖는 것이 어떻게 보면 좀 부끄럽고 또 수치스러울 수도 있지만, 그거나 자신의 처한 상황이 너무나도 자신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눈물을, 이 부르짖는 소리를 숨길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그 부족함을, 연약함을 숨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니, 더 이상 숨기고 싶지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여러분, 다른 사람 앞이라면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연약함을 애써 감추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솔직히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다 그대로 아뢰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 드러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눈물을 외면하지 않는 분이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서 이미 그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5절 말씀을 보십시오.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5절 말씀입니다. 시작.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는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사랑하는 로뎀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지막으로 주님 앞에 간절히 눈물을 흘려본 적이 여러분 언제이십니까? 하나님 앞에 정말 울며 불며 간절히 매달려 본 적이 여러분 언제적 일이십니까? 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조차 마음껏 울지 못할까요? 우리가 그만한 일에 눈물을 흘린 만큼 연약하지 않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래봤자 아유 소용이 없어, 하나님 들어주시지 않아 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혹시라도 하나님의 그 따뜻한 품을, 하나님의 그 따뜻한 음성을, 응답을 내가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 울지 않고 있는 것일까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조차 마음껏 주님 앞에 부르짖고 울지 못한다면, 마음껏 기도하지 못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내 연약함을 좀 감추고 내 상한 마음을 감추고 숨겨야만 한다면, 내 마음, 내 눈물, 다 말라버린 눈물, 냉랭하게 식어버린 나의 마음, 따뜻하게 굳어져 있는 나의 마음으로 내가 기도한다면 과연 그 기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들어주시는 기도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냥 내가 시간에 맞춰서 교회에 와서 형식적으로 드리는 기도에 불과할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척, 아무렇지도 않은 척 그렇게 숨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갑니다. 어린아이처럼 울면서 부르짖으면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쏟아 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위로를 얻고 도움을 받는 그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다윗의 그 눈물을 닦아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로뎀교회 성도 여러분, 힘들고 여러분 어려운 일이 찾아올 때 혼자서 그 문제 해결하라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오늘처럼 이 금요 기도에 나오셔서 주님께 마음껏 울며 불며 부르짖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연약한 부족함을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금요일마다 여러분 딴 곳에 계시지 마시고 그 금요 기도의 시간에 함께 나와서 기도하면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솔직해지시기 바랍니다. 솔직한 기도를 주님 앞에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부모의 자녀는 절대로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 마지막 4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오늘 다윗의 이 고백처럼 여러분, 나의 이 연약함, 나의 부족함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의 크신 날개 아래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나의 약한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그 흐르는 그 눈물을 반드시 닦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늘 안에서 하나님 주시는 그 평안, 그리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오늘 이 밤에도 여러분 마음껏 진솔하게 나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아뢰고 기도하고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